시간이 되었으므로 2023년 6월 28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혹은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혹여나 죄를 지었을 때 즉각 무릎을 꿇어 하나님께 회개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기쁨으로 자원하여 숨을 쉬듯 자연스럽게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공동체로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하시며 천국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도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부모님 그리고 형제와 자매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사 말씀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악한 마귀가 쳐놓은 올가미에 걸려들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가운데 담대히 나아가는 참다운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성숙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입니다. 구약성경 195쪽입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냐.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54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그들에게 그 땅이 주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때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우상을 숭배했고 여전히 탐욕적이었으며 여전히 이기적이었습니다. 출애굽하였을 때 그들은 곧 복음의 땅에 입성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여서 감격에 젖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형통할 것이니 이제 약속의 땅에서 호의호식하며 살 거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땠습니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그들은 세계의 중심이 될 만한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었지만 세상의 그 어떤 민족보다도 탐욕적이고 폭력적인 무지성의 민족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민족도 그들이었으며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을 사지로 내몬 사람들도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을 무시하였으며 자신의 뜻과 부합하지 않을 경우 어떻게 하였습니까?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한 폭행과 폭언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헛된 욕망과 착각 속에서 자신들이 세계의 중심인 양 폭정을 서슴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오만한 행동을 보시고 그들이 더욱 연단되어야 할 필요성을 느끼셨고, 만약 이것 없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될 경우 그 땅은 복된 땅이 아니라 저주받은 땅, 타락의 땅이 되고 말 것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타락한 땅으로 만들고 말았으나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사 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 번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들을 기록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비록 그들이 여러 번에 걸친 불신앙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도 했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제일 먼저 해야 할 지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숫자를 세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계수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수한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파카드라고 하는데, 이는 이렇게 사람을 일렬 있죠? 일렬로 쭉 세워놓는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군대식 표현으로 그것을 점호한다, 정렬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좌우로 정렬하여서 그 숫자를 세고 전열을 가다듬는 것이 바로 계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수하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군대를 편성하여서 가나안 족속을 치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가나안은 죄악으로 가득 찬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신을 섬겼으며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들어서 가나안을 칠 작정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20세 이상의 장정으로 싸움에 나갈 자를 계수하게 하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가나안 못지않게 준비가 안 되고 타락한 백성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전쟁을 허락하지 않으셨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허락하신 이유는 두 가지 조건이 구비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상대편이 죄악에 놓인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그 죄악을 물리칠 군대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좋은 놈과 나쁜 놈이 구별되어 있어야지, 둘 다 나쁜 놈이면 전쟁을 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쁘지 않은데 전쟁을 벌여서도 아니 되는 것이고, 내가 좋지도 않은 주제에 상대를 쳐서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상대의 티끌을 지적하고자 한다면 최소한 어떻습니까? 자신도 들보나 티끌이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상식 아니고 또 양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치는 것을 허락하신 것도 이러한 기준에 부합되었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이지, 안 믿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무슨 전쟁의 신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쁜 민족이 나쁜 민족을 치는 것은 탐욕이 가득 찬 정복이요 싸움일 뿐입니다. 여기에는 그 어떠한 명분도 따라서 없다 하겠습니다. 예전에 어떻습니까? 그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자주 싸움을 벌이고 그랬지 않습니까? 일방적으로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당하고 있지만 멀리서 보면 어느 한쪽도 정당한 전투를 벌이고 있다고 말할 수 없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쟁의 명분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고한 민간인들만 죽게 되고 증오의 증오를 낳게 되어서 결국 두 민족 모두 파멸에 이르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두 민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세계 모든 민족과 관련됩니다. 어떤 사람은 굶주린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칩니다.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에게 온정을 베풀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려 하지 않고 자신의 배만 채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행동이 옳은 행동이 되겠습니까? 옳은 행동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옳은 행동이 아니라는 말씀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이든 그리스도인이 아니든 그런 행동은 옳은 행동이 아닙니다.
위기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은 누구나 해야 할 책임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밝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부분에 있어서 더 크고 더 깊은 모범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위기에 빠진 사람을 돕고 굶주린 사람을 도우면 범죄율이 줄어듭니다. 따돌림 당한 사람을 방치하고 나몰라라 했더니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부정부패를 눈 감아주고 은근슬쩍 넘어갔더니 결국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사회에서 그동안 발생한 많은 불행한 일들이 바로 불의 앞에서 불의를 봐주고 내 일이 아니라고 수수방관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 대부분 아닌가요? 민족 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북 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테러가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세계 전쟁이 일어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연단케 하셨습니다. 이 민족이 말썽을 일으킬 거라고 생각하셨기에 이들을 먼저 교육하시고 준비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시 그 상황에서 준비가 되었다는 판단 아래 이제 사람들을 계수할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후 지체 없이 12명의 조력자들과 싸움에 나갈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계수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세어보니까 그 숫자가 대략 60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처음 갔을 때 숫자가 75명이었지 않습니까? 400년이 지나서 장정만 60만 명이 넘는 대민족으로 늘어난 것입니다. 그 인구를 지파별로 분석해 보니까 1위가 유다 지파였습니다. 인원이 74,600명, 제일 인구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많은 지파가 단 지파였습니다. 인원이 62,700명, 두 번째로 인구가 많았습니다. 제일 적은 지파를 보니까 므낫세 지파로 인구가 32,200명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만한 지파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단지파입니다. 단지파는 말씀드린 것처럼 숫자가 62,700명으로 숫자로 볼 때는 랭킹 2위에 해당하죠. 유다 지파보다 약 10,000명 정도 부족하고 3위 있는 시므온 지파보다 약 3,000명 정도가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단지파와 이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를 맨 마지막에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단지파는 다른 지파에 비해 그 숫자가 현격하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마지막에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39절 보면 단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이렇게 마지막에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왜 그런 것일까요? 왜 단지파는 다른 지파에 비해 그 숫자가 현격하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육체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열등한 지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파는 가나안 정착 이후에도 이스라엘 내에서 땅을 얻지 못해서 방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신앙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우상을 숭배합니다. 요한계시록 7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이들은 12지파의 반열에서 결국 제외되는 비운을 맞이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그가 선택된 백성이라 해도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단지파는 그 숫자가 적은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지파는 결국 영적으로 단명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남으로써 준비된 복을 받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는 꼭 붙들고 하나님만 의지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낙오자가 되지 말아야겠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장중에 꽉 붙들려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봉독한 47절 말씀을 보면 레위 지파가 나옵니다. 근데 말씀을 보니까 레위 지파는 계수를 하였습니까? 계수를 안 하였습니까? 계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병역 의무에서부터 열외되었습니다. 대신 그들은 성막을 호위하고 성막에서 진행되는 모든 거룩한 일들을 도맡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으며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많은 지파 중에서 하나님께 선택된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을 보니까 다른 지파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했을 때 여러분, 레위 지파는 어떻게 했습니까? 레위 지파는 오직 하나님께만 헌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신실함을 본 것이고 보신 것이고 그들을 하나님의 일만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도맡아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견줄 수 없는 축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예? 그렇게 되면 그 외 다른 분들보다 축복을, 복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더 헌신하고 더 바치는 사람이 축복을 더 많이 받는 것은 당연한 이치가 아니겠습니까? 물론 직함 자체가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무엇이 되고 나면 책임감이 생기고 무엇이 되고 나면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아빠가 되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엄마가 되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결혼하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근데 결혼하고 나면은 어떻습니까? 좀 더 책임을 갖게 되죠. 이전엔 책임질 사람이 없었으니까. 하지만 무엇이 되고 나면 입장이 달라집니다. 비록 수고롭고 버겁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약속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행했습니다. 최소한 그 순간만큼은 하라는 대로 했고 최소한 그것만큼은 명령하신 대로 준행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명령하십니다. 우리의 역량을 보시며 믿음의 분량이 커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환난과 고통으로 연단시키셨습니다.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순종하는 마음이지 결코 현란한 기술과 능력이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경천노회 목사님들, 그러므로 부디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묵묵히 지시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숫자를 잘 계수하시기를, 그리하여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바라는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걸어야 할, 우리가 감당해야 할 그 모든 내용들을 잘 계수하여 오늘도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저녁 7시 반에 있습니다. 여러분 수요 예배를 기억하여서 함께 예배당에 나와 기도하고 중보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찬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십시오. 샬롬.